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프라하의 아기 예수님께 드리는 9일 기도. 오 아기 예수님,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통해서 당신께 도움을 구하나이다. 당신의 신성이 저를 도울 수 있다고 굳게 믿음으로 저는 이 기묘한 때에 당신께 간청하나이다. 저는 당신의 거룩하신 은총을 얻으리라 확신하여 바라나이다. 저는 저의 마음과 영혼을 다하여 당신을 사랑하나이다. 진심으로 저의 죄를 뉘우치며 청하오니 착하신 예수님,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저에게 주소서. 결코 다시는 당신의 마음을 상하게 해드리지 않을 것을 결심하오며 당신을 슬프게 하기보다는 모든 것을 참아내기로 결심하나이다. 이제부터는 충심으로 당신을 섬기겠나이다. 오 거룩하신 아기 예수님, 저는 당신께 대한 사랑 때문에 제 이웃을 제 몸같이 사랑하겠나이다. 전능하신 아기 예수님, 저를 도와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청하나이다. 거룩하신 아기, 위대하고 전능하신 하느님, 당신의 가장 거룩하신 어머니의 힘있는 중개와 하느님으로서 당신의 전능하심에 한없는 자비를 통하여 간청하오니 저의 이 9일 기도에 응답하소서. 성모 마리아와 성 요셉과 함께 당신을 영원히 소유하고 당신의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과 흠숭하는 은혜를 저에게 허락하소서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